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첫 패치를 했어요. 원래는 업데이트 내용에는 카트바디 추가에 대한 내용이 없었는데 디렉터님께서 전날에 이런 게 좀 추가가 될 예정이다 라고 해가지고 추가적으로 패치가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약간 지금 새로운 차죠? 브루터스입니다. 브루터스가 루찌로 칠천오백 루찌에 이렇게 팔려있고, 카트바디보다 더 비싼 요리사 모스 패키지는 만 이천 루찌고요. 이번에 나오는 브루터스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가 잘 된 약간 비엠더블유 신형 칠 시리즈 느낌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구매를 해봤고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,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단 이거 감속을 좀 볼게요. 오, 백 넘어가네. 백 넘어가요. 지금 백 넘기면 좋은 차거든요. 백오, 백사, 백일. 아니, 구십 대가 안, 안 내려. 구십 대로. 어, 방금 한번 찍었고요. 자, 여기서 돌고 부스터 써서 개충 봐볼게요. 어? 쇼플이 안 차는데? 일단은 모르겠어요. 제 생각에는 충전량은 똑같은데 이게 접지력 차이인가? 모르겠다. 이거 멀티 가보자 그냥. 가격으로 따지면요, 에이스가 더 비싸요. 에이스 만원이거든요. 이거 칠천오백입니다. 루찌로. 에이스가 좋은 게 맞긴 해요, 가격으로 보면. 오, 근데 아직 브루터스를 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네. 아, 근데 이거 몸싸움 보자, 몸싸움. 이게 드리프트가 되게 특유의 몸싸움이 있는데, 자, 몸싸움만 좋으면 진짜. 얘, 너 에이스 일로 와봐. 친구야, 들어와봐, 들어와봐, 시원하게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와봐.
붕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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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괴.
오? 이게 뭐, 이게 좋은 거 맞나? 어, 뭔가 잘 막히는 느낌? 아, 그러네? 나 빼고 다 핸드폰이네? 아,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한부스터 지금 잘 안 쓰고 있구나. 와, 이건, 이거, 이건 또 웃기네. 핸드폰 다 접게 만들자고? 어허, 나, 나는 기다리는 <laughs> 사람이야. 자, 다 같이 윈윈 하자고요. 네. 자, 들어오세요. 오케이. 오, 아니, 몸싸움 좋아.
가자, 가자. 이거 그냥 잡아볼게요. 아, 확실히 이렇게 네 명이 잘 달려주니까. 아, 이게 개추, 아, 이게, 이게 팀점 부스터 계속 나오는구나. 어휴, 불안하네, 이 사람. 막아볼게요. 붕시에. 또, 아, 뭐야, 이거. 아니, 에이, 에이스가 더 좋은 것 같은데. 말루지 차가 더 좋은 것 같은데? 감속은 괜찮냐고요? 감속은 그냥 그래요. 근데 에이스가 최고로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광산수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고수용 같아, 뭔가. 에이스가 정말 평범하게 좋다? 근데 브루터스는 딱 봐도 스피드 차인데 얘가 그렇게 모르겠네. <laughs> 아, 저 그만 좀 박아, 이씨. 와, 이거 뭐냐, 이거? 뭔 차, 아니, 뭔 차이냐? 아니, 아, 이거 점프 되는 거 <laughs> 얼탱이 없네, 진짜 생각할수록. 어? 아야, 일단 에이스가 괜찮은 것 같아. 뭔가 안정감이 약간 공중에 좀 붕 뜨면서 대충 잘 차는 감이 있거든. 아니, 브루터스를 그냥 기존 카트라이더에서 타야겠다, 이거지. <laughs> 자, 브루터스 타보겠습니다. 브루터스. 제 생각에는 뉴 브루터스만 타도 개 좋을 것 같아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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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아, 근데, 근데 게지 충전바 저건 손 안 댔네. 이건, 이건 좀. 존, 왜 이렇게 자벌레 마냥 좁아, 작아졌냐, 이거. 아, 뭐냐, 이거? 브루터스 나인 정도는 다 줘야지. 아, 이거죠. 예. 아, 진짜 편하다. 부드러워. 어? 스키장 안 가도 돼. 아, 너무 편안하고요.
아, 이거지. 어? 아니 이거라니까? 내 생각에는 이게 카트라이더 후속작 나왔으면 진짜 대박 쳤다 진짜. 전세계 일 위. 해상도 패치까지 들어가가지고 나름 신작 게임 같은 유사 신작 느낌이 나긴 해. 아, 솔직히 게임성은 요즘 시대에 꿀리지 않아. 어우, 편안하네. 어우, 어우, 속이 뻥 뚫리네 그냥. 또 지금 에이스? 이야, 이게 더 빨라 보여. <laughs> 이거 아이템 카트라 스피드에서 타지도 않는 건데 여기서 탄다면? 와, 이게 이렇게 빨랐나? 아, 잠깐만, 이게 이렇게 빨랐어? 아, 이거 맞냐 이거? 와, 우와, 너무 빨라서 박았다. <laughs> 아니 이거 엑스엔진인데 이거 기가 막히는구만 아주 그냥. 또 뭐야, 스톰. 아, 스톰 브이오는 좀 너무 사기고. 그래, 스톰 나인. 이거 한번 완주해볼게, 완주. 야, 이거 진짜 사람들 절대 안 탔던 스톰. 야, 이거 그래픽도 패치해가지고 너무 너무 좋다. 부드럽고. 야, 코너 들어갈 때 이 시인성이랑 직관성이 너무 좋아 나는. 그래서 이, 이게 하, 이런 게 꿀잼인데. 지금 드리프트는 뭔가 인코스 팔 때 아 뭔가 판단이 어려워. <laughs> 아니, 프로게이머들은 잘하는데, 아니 그분들은 그게 직, 직업이잖아. 어? 선택지가 없다고.
근데 우리 같은 즐김 유저는 선택지가 있, 있잖아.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되고. 근데 이게 더 재밌어. 야, 속이 뻥 뚫려버리네. 야, 스톰 나인인데 일 분 십사 초. 기가 막히고요.